다니엘은요, 사람에게 줄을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줄을 선 사람이었습니다. 왕과 권력에 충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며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 기도가 그의 인생을 지켰고 그의 허물을 지켰고 그를 시대의 제이인자로 세웠습니다. 그래서 기도는요, 필요할 때 잠깐 누르는 비상벨 정도로 취급되어서는 안 됩니다. 기도는요, 감정이 내킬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오늘 내가 시간이 좀 많은데 아, 오래간만에 기도 좀 한번 해봐야겠다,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시간이 남을 때, 여유 있을 때 잠깐 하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짜투리 남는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나 해야겠다, 그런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십니까? 차라리 가장 바쁠 때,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이 생각도 안 날 때, 급한 일이 더 우선일 때, 그때도 잠깐 지난주에 설교했던 것처럼 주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시간이 문제가 아니에요. 일 초를 하더라도 그 순간에도, 그 급한 세상, 이 세상 만사 가운데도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것, 하나님은 그걸 기도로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기도는요, 주님, 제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닙니다. 주님이십니다. 그래서 저는 모든 일을 주님께 먼저 여쭙겠습니다. 제 판단보다, 제 경험보다 주님의 뜻이 우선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종의 충성입니다.